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SBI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우선 시장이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은 흐름에서 계속 변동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0. 몇 퍼센트 정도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뭐 이렇다 할 흐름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투자를 매매 동향을 보더라도 개인만 매수세를 보이고 기관 매도세, 뭐 외국인 매도세긴 한데 그 금액 자체가 저번 주에 비해서는 뭐 한쪽으로 쏠려서 뭐 매수를 조 단위로 한다든가 매도를 조 단위로 하는 그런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좀 평이한 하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생각하면서 유연하게 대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종목 SBI 인베스트먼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현재 뭐 1895원이고요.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보기에는 뭐 1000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뭐 10%, 20% 상승하는 거 뭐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100원 정도 오르는 거 뭐 1900원이니까 2000원 채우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제 비율로 따져보면 5%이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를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근데 이 종목 지금 현재 거래 양으로 봐도 대금으로 봐도 어마어마한 수준이기 때문에 오늘 시장에서 핫한 종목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종목이 이제 요즘 그렇잖아요. 뭐 미국에 상장한다, 아니면 뭐 어디 상장한다, 뭐 지분 가치가 얼마다 이런 것들만 보고 이제 무작정 이제 매수하거나 요즘 테마가 없어서 그런 것들로 수급이 쏠리는 것 같은데요. 일단 어떤 이슈가 있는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핫한 종목 딱 두 가지죠. SBI 인베스트먼트랑 아주아이비 투자였는데요. 현재 이제 그 쿠팡이 상장하면서 이제 정말 이제 성공적인 결과를 보여줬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련 종목들도 강세를 보이고 그에 따라서 또 다른 어떤 기업이 상장을 하게 되면 그와 관련된 기업들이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지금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선 시장은 뭐 마켓컬리, 야놀자, 뭐 우리가 아는 어떤 유니콘 기업들의 그 관련 종목들에 좀 주목을 하는 것 같고요. 이 두 종목은 야놀자 관련주로 지금 시선을 끌었습니다. 그리고 SBI 인베스트먼트는 야놀자 60억 투자 이후에 거의 뭐 160억 이상 투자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야놀자가 이제 야놀자 이제 자회사죠. 이지테크노시스가 구글이랑 협력한다는 소식이 아주 긍정적으로 좀 풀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종목 자체가 제가 이제 다트에서 가져왔는데요. 일단 뭐 얘네가 이제 벤처 캐피탈이다 보니까 물건을 팔아서 그렇게 뭐 돈을 매출을 일으키는 것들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투자 수익 그리고 관계기업 투자 이익 이런 처분 이익이나 투자 이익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매출 비중에서도 정말 이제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이제 뭐 영업 실적은 정말 수수료 그리고 뭐 수수료 수익 이게 왜 50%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조합 관리 보수라든가 조합 성과 보수, 펀드 위탁 수익 약간 이제 얘네가 돈을 굴리는 회사거든요. 어쨌든 간에 뭐 비상장이든 뭐 유니콘이든 간에 이제 이쪽으로 돈을 굴리다 보니까 관련한 이제 매출들이 꽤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서 어쨌든 지금 매출, 영업 수익이 이쪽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얘네가 어떤 종목에 어떤 기업에 투자를 했는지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뭐 어차피 이렇게 투자를 했다고 해서 뭐 이 기업의 100%를 갖는 건 아닙니다. 일부일 수도 있고 뭐 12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투자하게 되는데 정말 많은 기업들 이렇게 뭐 이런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기업, 뭐 야놀자 여기 보이시죠? 예, 이런 기업들의 어떤 긍정적인 이슈가 이런 SBI 인베스트먼트에게도 긍정적으로 풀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 1890원이죠. 1890원에서 얼마까지 목표로 봐야 되냐라고 하신다면 일단 목표가를 2100원까지만 잡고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거래량 엄청나게 나오긴 했어요. 거래량이 나왔는데 이런 패턴이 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이게 어쨌든 간에 얘네가 주인공은 아니거든요. 주인공은 어쨌든 야놀자나 마켓컬리이지 얘네 투자에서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지분 가치 수익이 뭐 당연히 긍정적으로 뭐 풀이될 수 있겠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주가의 상승이 뭐 배로 나오고 아니면 실적이 자릿수가 바뀌고 그런 수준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상승 이후에 또 이런 흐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재료의 세기 자체가 우선 지금 갈 게 없어서 그냥 가는 거네요. 억지로 좀 끌어올린다고 해야 되나? 이제 왜냐면 쿠팡의 사례를 보고 쿠팡에서 이제 관련주들이 이제 더 이상 안 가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대체할 걸 이제 시장에서 찾는 거죠. 네, 그래서 대체 정도의 수준의 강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하면서 2100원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이 1800원을 이탈하게 됐을 때는요, 일단 뭐 익절이나 뭐 손절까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변동성이 아주 강한 종목이잖아요. 지금 이제 거래량이 이 정도면은 이게 뭐 조단위 회사라도 상당히 이제 변동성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 시가총액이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기업은 아닙니다. 지금 이제 <clears throat> 개인 투자자든 뭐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이 정도 거래량은 상당히 이제 뭐 오늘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서도 정말 개인이 5천억을 매수했는데 지금 여기 하나 이 종목 하나에만 거래 대금이 정말 1,000억 단위가 나오다 보니 정말 어마어마한 지금 인기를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뭐 어떻게 보면 변동성 폭 자체가 큰 종목이니까 잘 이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그렇게 어렵지 않게 대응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종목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법, 앞서가는 주식 수익 길라잡이. 오늘 시장에서 정말 그렇게 뭐 크게 뭐 하락을 한다거나 크게 상승을 한 종목들이 많지 않은데 정말 이제 지금은 그래도 대부분의 종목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좀 편안한 하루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뭐 상승하는 종목이 있다고 해서 바로바로 올라타거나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바로바로 손절하다가 괜히 올라버리면 또 기분이 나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는 정말 전문가와 함께 하는 것이 정말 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시장에 분명히 보시면 아직도 그렇습니다. 뭐 바이오 종목 어떤 임상이 있다, 아니면 뭐 미공개 정보가 있다, 그런 것들로 유튜브나 이제 케이블 TV에서 보고 오늘 아침부터 바로 매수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뭐 당연히 수익도 나겠지만 손실도 나고 정말 종목은 쌓여가고 미공개 종목이라고 해서 뭔가 기대하고 샀는데 어떤 그 막 미공개 뭔가 특별한 것처럼 얘기하지만 사실상 2000개 종목 중 하나일 뿐입니다. 종목은 2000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굳이 한 종목에 올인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에 따라서 정말 이제 이런 식으로 매매를 꾸준히 원활하게 하면서 수익을 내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종목은 다 어떻게 보면 2000개 종목 다 특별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 어떤 특정 종목만 특별해서 뭐 정부의 수혜가 있어서 미공개 정보가 있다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사실상 아니 한국 거래소가 모르는 미공개 정보가 어디 있습니까? 뭐 한국 거래소에서 어차피 그런 것들 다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금감원이나 어쨌든 뭐 언론에 나오는 거 가지고 언론에서 뭐 언론을 너무 특별하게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언론도 자 언론 기사도 어떻게 보면 이제 광고 매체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휘둘리지 마시고 편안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내가 보유한 종목들 아니면 내가 새로 매수해야 될 종목들 도대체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 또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이제 많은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내가 지금까지야 뭐 수익을 냈던 손실을 냈던 앞으로 어떤 테마가 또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시장에서 저희 전문가와 함께 하시면서 이 어려운 주식시장 돌파했으면 좋겠고요. 체계적인 매매를 통해서 끝까지 살아남는 투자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최근에 이제 문의가 많아서 연락이 살짝 늦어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오늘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